교도님들 반갑습니다. 교도님들과 함께 예배를 본 지 벌써 8주가 되었습니다. 교당 마당 앞의 벚꽃이 활짝 피어서 교도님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하루빨리 종식되어서 반가운 얼굴로 다시 만나 뵙기를 염원합니다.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인사를 드리게 됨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이 100일 기도 58일째입니다. 가정에서 정성스럽게 기도를 진행하고 계시죠? 처음에는 기도문 내용이 너무 커서 낯설었을 터인데 이제 반백일이 지났으니 기도문도 익숙해졌으리라 생각합니다. 원기 105년 100일 기도의 화두는 일원상 진리입니다. 일원상 진리를 진공, 묘유, 조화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앙과 수행의 표준인 일원상 진리의 뜻대로 살기 위해 진리의 세 가지 속성을 닮아가야 합니다. 첫째, 진공의 삶, 둘째, 묘유의 삶, 셋째, 조화의 삶입니다. 오늘은 진공의 삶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진공의 삶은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유형한 세계를 통해서 무형한 세계를 확인하는 일입니다. 눈앞에 펼쳐진 있음의 세계를 통해 보이지 않는 본래 면목의 세계를 보는 것입니다. 현상의 세계에서 어떻게 본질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을까요? 네, 정신수양을 통해 우리는 우리의 성품을 보아야 합니다. 백일 기도문에서 적후지공의 덕을 실현하자고 하였습니다. 쌓을 적, 두터울 후입니다. 두텁게 쌓는다는 것입니다. 두텁게 쌓는다는 것은 내 생각의 크기를 확장하는 일입니다. 또 생각의 깊이를 깊게 하는 일입니다. 얼마만큼의 생각의 크기와 깊이를 가져야 할까요? 기도문에서는 우주를 포용하는 여유로움과 삼세를 직관하는 관찰력을 가져야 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인간관계를 되돌아보면 교도님들께서는 정확한 사람이 좋으시던가요? 후덕한 사람이 좋으시던가요?
네, 아마도 정확함보다는 후덕한 사람이 편안할 것입니다. 이 후덕함을 함량이라고 합니다. 함량은 두께이고 덕입니다. 세상이 공간이라면 우리들의 삶은 공간과 시간이 다 함께 있어야 가능합니다. 적후지공의 삶은 공간과 시간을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형입니다. 완성형이 아닙니다. 이만하면 되었다 하는 마음을 갖는 순간 더 이상 공간이 확장되지 않고 시간도 멈추어 버립니다. 우주의 크기는 무한대이고 시간은 항상 흘러갑니다. 우리는 이 유한한 나의 삶에서 무한한 우주와 영겁의 시간을 포함한 또한 초월하는 마음의 공량을 키우기 위해 나아가고 또 나아가야 합니다. 그러므로 적후지공의 삶은 차 안에서 피안으로 가는 진행형이며 또 피안에서는 또 다른 피안을 향해 나아가는 수행의 과정입니다. 견성성불을 한다고 해서 멈추는 것이 아닙니다. 함량이 작은 사람은 함량이 큰 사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하루살이는 1년을 알지 못하고 아침 한나절 살다가는 버섯균은 새벽과 밤을 알지 못하며 여름 한철 살다가는 매미는 가을과 겨울을 알지 못합니다. 마음의 함량이 크면 마음 안에서 일어나는 작은 일들은 자동으로 해결됩니다. 큰 함량인 사람은 부자가 되면 부유하다고 해서 남을 부리지 않고 가난한 처지가 되어도 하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코로나19가 우리 주변에 온 것은 누구의 책임입니까? 신천지 때문입니까? 아니면 중국 때문입니까? 모든 원인은 바로 나입니다. 내가 편하게 즐기는 이 문명 때문에 환경이 파괴되고 숲이 사라지고 동물과 인간의 간격이 좁아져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가 인간들 속으로 들어온 것입니다. 코로나19가 결국은 우리 인간들이 짓고 받는 인연과인 것입니다.
생각의 두께가 넓고 깊이가 깊은 사람은 원인을 남에게 돌리지 않습니다. 나에게 있는 원인만 확인하면 이 모든 일들이 실타래처럼 서로 엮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백일 기도를 올리는 것도 이 실타래를 푸는 작업입니다. 모든 실타래는 고요히 들여다보아야 푸는 방법이 보입니다. 실타래는 내가 푸는 것이지 누가 풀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상은 어떻습니까? 가정에서 아내의 반찬 소홀하게 하면 화나시죠? 또 남편이 자상하게 대해주지 않고 무관심하면 화나시죠? 운전을 하시는데 깜빡이 없이 갑자기 끼어드는 차를 보면 욕도 하게 되고 또 화를 냅니다. 왜 화가 날까요? 나의 함량이 작아서입니다. 진공의 삶은 경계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진공의 삶은 경계를 포용합니다. 선도 악도 녹아나서 지선이 됩니다. 고와 낙을 초월해서 극락을 수용합니다. 나는 세상을 선하게 만들고 싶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은 세상을 선하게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둘로 쪼개는 사람입니다. 나의 생각이 선한 사람과 선하지 않는 사람을 나누기 때문입니다. 아, 우리나라 정치 왜 이래? 시민의식 왜 이래? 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선과 정치의 기준이 나의 선이고 나의 정치의 표준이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러므로 진공의 삶은 내가 보이는 대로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습 그대로를 보는 것입니다. 백일 기도의 위력과 은혜로 진공의 삶을 체험하시고 증득하는 소중한 백일 기도 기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